아이고, 요즘 자꾸만 쥐 나고 머리도 핑 돈다. 내가 늙어서 그런가 보다.
엄마, 어째요? 그거 다 이거 부족일 수도 있어요. 이거 안 드시면 근육경련, 어지럼증, 심장까지 위험해요.
아니, 그게 그렇게 무서운 거였어?
그럼요, 바로 물인데. 물 안 마시면 피부 주름, 변비, 신장결석, 저혈압, 관절염, 기억력 저하까지 무려 열 가지 질환이 따라온다니까요.
세상에, 내가 물이 말라서 주름 늘어난 거였구먼.
맞아요. 보톡스보다 물이 싸고 효과 직방이에요. 하루 미네랄이 있는 좋은 물로 여섯 잔 이상은 기본. 근데 생수는 가공된 거라서 절대 안 돼요.
그럼 내가 오늘부터 물 보톡스 맞는 셈이네.
엄마, 지금부터 물 공주 되는 거예요. 자, 원샷.
와, 이 맛에 내가 다시 육십 대로 돌아간 기분이다.
여러분, 오늘 물 몇 잔 드셨나요? 물이야말로 가장 싸고 강력한 건강보험이에요. 공감하시면 아시죠? 구독하는 거.